아, 좀만 들어가면 된다. 이쪽 근처에 카구팔 소음기.
이거 우현이 형 죽겠는데? 그 다음, 그 다음 자기장?
사십 초.
이거 형 데려다 주고 바로 와야겠다, 다시.
어, 오케이, 오케이. 뭐, 여기야? <laughs> 여기서 들으시는 거야?
아니, <laughs> 살아있으면 돼요, 형. 형, 위쪽에 사, 사운드.
어디서 어,
나 쏜다. 형, 뒤에서 와요? 우와, 한 대 맞았어.
오케이.
그 와중에 한 대 맞았어. 빨리 타봐. 나 죽어. 안 돼.
고고고고.
여기 졸라 많은데, 애들?
진짜?
조졌다. 아까 나 오는 길에 맞았어요, 한 대.
좀 더 그러면 남쪽으로 해서 가, 남쪽으로 해서. 남쪽에 있다, 근데 집에.
남쪽에도 애들 졸라 많아.
남쪽 집에 있다. 아니, 여기 집에 있어, 집에. 파핑 집이니까 나랑, 나에서 나로 오면 돼.
형, 차! 제발, 제발, 제발. 제발.
대충 멈춰, 이제.
야, 나 하철도 어,
뒤에. 뒤에 차 소리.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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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차 멈췄다.
오십오 차.
아, 뚝배기 또 날라갔네. 아, 진짜, 씨.
네, 안 내렸다.
하나 내렸어.
간다, 지금.
하나 내렸어.
저쪽에서 쏴주고 있어, 저쪽에서. 라인 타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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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집에 쏘는 거야?
어. 가자, 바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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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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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에스 에스더블유, 에스더블유.
잠깐만, 잠깐만. 어,
에스더블유.
한 번 잡은 거 아니야, 방금?
나 뚝배기. 못 잡았어, 못 잡았어.
둘이야, 둘이야, 둘, 둘. 나무 뒤에 있어.
셋, 셋, 셋.
오케이, 오케이.
셋이에요, 형, 셋.
오케이.
조금씩 안쪽으로 가면서 막자.
아니야, 바로 앞이야, 얘네들.
오십 초 남았어.
와우! 개새끼들. 좆됐어, 어떻게 이거?
들어가면서 막아야지.
꼭, 꼭. 우연이가 아래쪽으로 벌려주라.
하나 기절.
이렇게.
둘 기절.
킬! 가자, 가자, 가자.
다컷, 다컷, 다컷.
어, 됐다, 됐어.
갈라, 갈라.
아, 씨발. 십칠 초. 대충 약만 챙겨갖고 가야겠다.
난 뚝배기. 오늘 뚝배기 순환시대네.
오, 보정기. 송기, 송기 에스알인데? 송기 에스알 필요한 사람. 차 소리.
우리 거, 우리 거.
엠포랑 있니?
동현아, 시간 없다.
앞쪽 능선에 있다.
뭐하냐? 오고 있어, 오고 있어. 들어올 수 있겠냐?
아, 들어갈 수 있어. 먼저 들어가.
자리가 개 구데기네.
차 소리.
그나마, 그나마 가깝다. 도핑해.
여기, 여기 아래 조심. 아래 있다.
소음기 있다, 누구야?
백오 방향, 백오 방향. 에스알 송기 필요한 사람. 에스알 송기 다 먹고 왔어.
에스알이 없어요.
나도.
아, 그래. 백오 방향이랑 이백오십쯤? 백오 방향,
아, 저기 있다. 보급, 보급, 보급. 보급 옆에.
백오 방향 송기? 보급이 안 보여, 일단.
기절. 보급 뒤쪽으로 기어간다.
몇 시야? 방향 좀.
백십오.
육십오? 왜 여기서 보급이 안 보이냐, 나는.
Ghillie, ghillie, ghillie.
길리, 길리. 쟤, 쟤네들 딴 데 쏘고 있다. 길리 나왔다.
Kill.
사망.
기-, 길리 있어요, 아직도?
길리 엎드리고 지랄이야. 죽을라고 다 보이는데. <laughs>
<laughs>
와, 나 식생이 안 보이는 거야, 나만? 보급이 안 보여. 아, 저기구나. 에라이, 씨. 죽였냐?
내가 길리 잡고 갈게요, 형.
다?
오른쪽만 봐줘요.
어! 길리가 나 쐈어, 미친놈.
<laughs>
어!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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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딴 데다, 딴 데, 딴 데, 딴 데, 딴 데, 딴 데. 에라이, 딴 데, 씨발.
길리 달리겠다.
길리 아니고, 저, 강가, 강가.
길리, 형 길리 죽었어.
아, 길리 기절이야, 근데.
강가, 강가. 길리 말고, 강가. 강가에, 강가에 쐈어.
야, 밑에, 밑에 나무에 있다, 하나.
우측, 아, 우측, 우측.
확인, 확인, 확인.
나, 내, 절로 가면, 나한테 가면 안 돼? 은하, 나 아욱 있어, 아욱.
어, 못 먹을 것 같은데?
아홉 풀 세트 해놨어. 바꿀라면 바꿔도 돼. 있다, 있다, 있다. 지금 보고 온다, 쟤는. 다시. 안 보여.
불리한데? 짜들 우리 보일 것 같은데.
제 자리 좋거든요?
우측으로 돌아야지 뭐. 어, 우측으로 가야 돼, 우측으로. 여기 안 돼. 여기서 못 내려가. 엎드려! <laughs> 아욱 안 먹어.
이렇게 뛰는데 뭐야? 애들이 다 원안에 있나 그러면?
아니, 저 아래쪽에 있어. 세 명 친구일 것 같아. 여기서 안 들키고 가야 돼. 너네 아까 있는 쪽에 있다고 생각하고 보고 있을 거야, 아마. 뒤통수를 봐야지, 그러니까.
이반.
코파만 따라가, 코파만. 오, 좋아. 원 안에 들어왔어. 맞네, 세 명이네. 왜 나무 먹어라, 이거. 안 보여, 여기서, 씨발. 수류탄.
수류탄이 없어. 이거 맞으면 개오바지? 아, 우리가 까는 거야, 이거?
어.
음.
나한테 까면 안 돼? <laughs>
아무도 안 죽어, 씨.
저 뒤쪽, 저 뒤쪽에 있어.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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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위로 조금 탔네?
저기다 던지? 저기다 던지는 거는 뭐야, 지금. 왜 저기다 던지는 거지?
위로, 위로 좀 탄 것 같아. 한 놈, 한두 놈 정도? 밑에 한 놈이 있었는데, 확실히.
음. 일단 위쪽 봐라, 왜 니가.
수, 수류탄 깐다. 오씨, 졸라 무섭네.
뛰어서 올 것 같아.
오생존이야? 뭐 살렸어?
그렇지. 살렸나, 살렸나 보다. 어, 수류탄! 연막이네?
어디야?
좋은 애가 있던데. 어, 뭐야, 돈다, 돈다, 아유, 돈다, 돈다, 아래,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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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어, 왜?
그 나무, 그 나무, 그 나무.
둘 다운이에요.
그, 거기, 어, 거기.
저 위에 하나.
어!
나이스.
나이스!
와우.
<laughs>
<laughs>